저희 한방의날 기념행사는 저희 동국대 한방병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사가시는 공진단, 경옥고, 우황청심원, 쌍화탕 이렇게 네 가지 보약을 일 년에 두 번, 봄, 가을에 이제 면역력을 겨울 대비해서 끌어올리실 수 있도록 처방하는 행사입니다.
어머니 경옥고 많이 드시고 계세요?
예, 여기 동국대학교 한방경옥고 좋은 거를 알고 이제 선전도 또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해요.
아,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저거 하면은 사달라면 이제 사서 주기도 하고. 예.
어, 드셔보니까 어떠셨어요, 어머니?
하여튼 저는 항상 비상으로 갖고 다녀요.
어.
예. 예, 만약에 뭐 춥다든가 이 팔, 다리 이런 데가 좀 저거 뭐 얼른 먹으면은 효과가 빨라요.
부모님 드리려고요. 공진단하고 그다음에 경옥고하고 이렇게 사드리려고요.
여기 향랑주머니라고, 이게 향랑주머니인데요. 이 안에 한약재 들어있거든요. 집에 걸어두셔도 되고 차에 두셔도 되고. 예. 냄새 좀 빠지면 안에 지퍼백 있으니까 열어서 좀 주시면 냄새 또 날 거예요. 하나씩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어요. 아니, 그냥 드려요. 무료 나눔하고 있어요. 네. 하나 더 주시면.